삼백 년 동안 우리 인간은 아주 단순한 세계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뉴턴이 만든 이 세계는 마치 거대한 기계 같았죠. 모든 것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고 모든 현상은 이 물질들의 충돌과 운동으로 설명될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뉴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태초에 물질을 단단하고 질량이 있으며 견고하고 뚫을 수 없고 움직일 수 있는 입자들로 형성하셨다고 생각한다. 이런 세계관에서는 마음이나 의식 같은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 물질이 전부이기 때문이다. 다윈은 이 생각을 생물학에 적용했고 그 결과 삶의 본질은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투쟁으로 이해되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서로가 완전히 분리된 세계 속에 살게 되었던 겁니다. 과학은 윤리와 무관하고 예술은 철학과 연결되지 않으며 우주의 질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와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이십 세기 초에 들어서면서 모든 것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원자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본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작은 공 같은 전자들이 원자 핵 주위를 행성처럼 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전혀 다릅니다. 전자를 볼 때는 분명히 작은 입자처럼 보이죠. 티비 화면의 점처럼 또는 사진 필름의 작은 자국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원자 안에서 전자는 입자가 아니라 파동이죠. 더 정확히 말하면 확률파라고 하는데 이를 비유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바다를 생각해 보세요. 파도를 보면 물이 실제로 앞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물 분자들은 제자리에서 위아래로 움직일 뿐입니다. 파도라는 형태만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전자도 비슷한데요. 원자 안에서 전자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확률이라는 패턴이에요. 그런데 이 패턴이 현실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원자들이 어떻게 결합해서 분자를 만드는 것인가는 이 확률 파동들의 간섭에 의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우리 몸속의 분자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하는지도 마찬가지죠. 이쯤 되면 우리는 놀라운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물질을 계속 파고 들어가면 결국 모든 물질이 사라지고 수학적 형태와 숫자의 영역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충격적이게도 우리가 만지고 느낄 수 있는 모든 물질의 기초가 실제로는 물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아이디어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 아닌데요. 기원전 육 세기 피타고라스는 이미 모든 것은 숫자다라고 말했습니다. 플라톤은 원자가 수학적 형태라고 생각했죠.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자신의 젊은 시절을 반성하며 이렇게 전했습니다. 나는 어떤 실체도 물리적으로 보이는 것 외에는 다른 방식으로 생각할 수 없었다. 마치 인류가 수천 년에 걸쳐 이 진리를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는 듯합니다. 이십 세기 초 스위스 정신과 의사 칼 융은 물질로는 설명되지 않는 마음의 세계를 탐구했습니다. 그는 마음이 질량도 에너지도 없지만 강력하게 작용하며 실제로 존재하는 원형이라는 시스템에 의해 인도된다고 말했습니다. 융은 원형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집단적이고 보편적이며 비인격적인 성격을 가진 정신체계이다. 이 보이지 않는 체계 속의 형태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나타나 상상력과 지각, 사고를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징이나 이미지가 꿈에 나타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전혀 모르던 다른 문화에서도 똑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었던 경험. 어떤 이야기나 신화를 들었을 때 왠지 모르게 깊은 울림을 느끼는 경험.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어딘지 친숙한 느낌을 받는 경험. 융은 이런 현상들이 우연이 아니라고 봤습니다. 우리 개인의 의식 밑에는 훨씬 더 큰 무의식의 바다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바다는 모든 인간이 공유하고 있다고 말했죠. 이걸 집단 무의식이라고 불렀어요. 마치 인터넷처럼 우리는 모두 이 거대한 정신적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고 거기서 공통된 패턴들, 즉 원형들을 다운로드 받는다는 것입니다. 원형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스마트폰 속 보이지 않는 운영체제를 떠올리면 됩니다. 화면에는 단순히 아이콘 몇 개만 보이지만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끊임없이 작동하며 우리의 사용 방식을 이끌고 있습니다. 원형도 이와 같아서 의식의 표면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무의식의 깊은 곳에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원형도 비슷합니다. 우리 의식에는 직접적으로 나타나지 않지만 백그라운드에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조절하는 일종의 정신적 운영체제인 셈이죠. 예를 들어 어머니 원형은 우리가 모성에 대해 갖는 보편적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영웅 원형은 위기를 극복하는 이야기에 감동받게 만듭니다. 지혜로운 노인 원형은 멘토를 찾고 싶어하는 마음을 불러일으켜요.
이런 원형들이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서나 비슷한 신화와 이야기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융과 양자 물리학자들은 전혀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양자 물리학이 말해주는 건 이렇습니다. 물질의 가장 깊은 바닥에는 실제 물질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확률의 파동이 있다는 사실. 이 파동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고 우리가 사는 현실에 영향을 줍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는 바로 이 잠재성의 파동에서 나타나는 거죠. 융도 같은 구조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마음의 뿌리가 개인의 의식이 아니라 인류 모두가 공유하는 원형이라고 했습니다. 이 원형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고 우리의 행동과 선택을 좌우합니다. 결국 의식은 집단 무의식이라는 보이지 않는 심연에서 올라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두 발견은 모두 같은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우주는 근본적으로 하나라는 것. 양자 물리학은 이 현상을 비국소성이라 불렀습니다. 서로 연결된 입자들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즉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융 역시 인간의 마음이 집단 무의식을 통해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발견들은 우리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혹시 의식이라는 것이 단지 개인에게 국한된 현상이 아니라 우주 전체의 본질적인 속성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인도의 고대 현자들은 이런 비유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 개의 물항아리를 태양 아래 두면 각 항아리마다 태양이 비쳐 보이죠. 하지만 태양은 하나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수많은 사람의 마음에서 의식을 발견할 수 있지만 의식 자체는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바로 우주 의식입니다. 재미있게도 의식이라는 단어 자체가 라틴어로 함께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우리의 의식이라고 말하지 우리의 의식들이라고 복수로 말하지 않는데요. 왜일까요? 의식은 본래 하나이기 때문일까요? 융이 발견한 가장 신비로운 현상 중 하나가 바로 동시성입니다. 의미 있는 우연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인생에는 뜻밖의 장면들이 찾아옵니다. 분명 우연 같지만 동시에 우연이라 부르기 어려운 기묘한 순간들 말입니다. 그 순간은 마치 보이지 않는 질서가 우리 삶을 가만히 이끌고 있는 듯한 인상을 남깁니다. 어떤 사람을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사람에게서 전화가 온 경험. 고민하던 문제의 답이 우연히 본 책이나 간판에서 발견된 경험.
꿈에서 본 장면이 며칠 후 현실에서 정확히 일어난 경험. 융은 이런 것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본 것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원인과 결과의 연결이 없어 보이지만 깊은 의미로는 이어져 있는 사건들. 그것이 바로 동시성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의 유럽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천구백 년 프로이트는 정신분석학을 열었고 같은 해 플랑크는 양자물리학의 첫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천구백삼 년 포드가 자동차 회사를 세우고 라이트 형제가 인류 최초로 하늘을 날았습니다. 천구백오 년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고 파리에서는 최초의 현대미술 전시가 열렸습니다. 천구백칠 년 피카소와 브라크가 입체파를 탄생시켰고 천구백십 년 쇤베르크는 전통 화성을 벗어난 우조음악을 작곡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칸딘스키는 세계 최초의 추상화를 그렸으며 천구백십칠 년에는 러시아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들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은 것도 아니었는데 놀랍게도 같은 시기에 같은 대륙에서 거의 동시에 폭발하듯 나타났습니다. 마치 인류 전체가 보이지 않는 하나의 흐름 속에서 함께 깨어나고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공통된 의미가 있었는데요. 모든 분야에서 사람들이 보이는 표면 너머의 숨겨진 본질을 찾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물리학자들은 물질 너머의 비물질적 형태를 발견했고 화가들은 겉모습 너머의 추상적 본질을 그리기 시작했죠. 심리학자들은 의식 너머의 무의식을 탐구했고 음악가들은 전통적 화성 너머의 새로운 소리를 찾았어요. 마치 인류 전체가 동시에 눈을 돌려 더 깊은 차원의 세계를 보기 시작한 것처럼 보입니다. 융은 이런 동시성 현상이 우주가 근본적으로 정신적 속성을 갖고 있다는 증거라고 봤어요. 만약 우주가 단지 차갑고 기계적인 물질의 집합에 불과하다면 이처럼 의미 있는 일치들이 일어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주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마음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그 안에서 각기 다른 개인의 마음들은 같은 우주적 주제에 맞추어 마치 보이지 않는 선율에 공명하듯 서로 울려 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양자물리학도 비슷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현실의 기초가 정보 패턴이고 이 패턴들이 생각과 비슷한 속성을 갖고 있다면 우주 전체가 일종의 우주적 마음일 수 있는 것입니다. 양자화학에는 가상상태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모든 원자와 분자는 여러 개의 에너지 상태를 가질 수 있죠.
마치 아파트 건물의 여러 층처럼 분자는 그중 한 층에만 살 수 있고 나머지 층들은 비어있게 됩니다. 이 비어있는 상태들을 가상 상태라고 부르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가상 상태의 특징은 비어있어서 볼 수 없다. 하지만 실제로 존재한다. 분자가 할 수 있는 행동을 결정한다. 화학 반응의 결과를 좌우한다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숨쉬는 산소가 생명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 가상 상태들 때문이에요. 융의 원형도 놀랍도록 비슷한 특징을 가집니다. 원형의 특징은 직접적으로는 의식에 나타나지 않는다. 하지만 실제로 존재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생각과 행동을 결정한다. 인생의 결과를 좌우한다. 분자가 가상 상태에 의해 허용되지 않는 일은 하지 않는 것처럼 인간도 원형에 의해 허용되지 않는 생각이나 행동은 하지 않아요. 가상 상태라는 용어는 양자화학자들이 만든 게 아니라 십사 세기 독일의 신비주의자 마이스터 에크하르트가 처음 사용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신성한 빛의 일체성에서 비롯된다. 경험적 세계에서 그것들이 존재하는 것은 그것들의 가상 존재의 실현 덕분이다. 칠백 년 전의 신비주의자와 현대 과학자가 동일한 특이한 용어를 사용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융은 이런 현상을 영원한 철학이라고 불렀습니다. 절대적 진리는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서로 다른 마음속에 반복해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아서 에딩턴이라는 영국의 천체 물리학자가 정말 용감한 결론을 내렸는데요. 우주는 보편적 정신 속의 생각이나 감각이 본질을 지닌다. 어떻게 이런 결론에 도달했을까요? 에딩턴은 물리학자가 측정을 할 때 그 측정이 의미를 갖는 이유는 우리가 배경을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밤하늘의 점이 움직이는 걸 관찰할 때 그게 행성이 태양 주위를 돈다는 배경 지식이 있어야 의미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원자예요. 우리는 원자의 표면에서 일어나는 일은 볼 수 있지만 그 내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전혀 모르거든요.
배경을 알 수 없으니 측정이 의미를 갖기 어려워요. 그래서 에딩턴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원자의 배경은 마음과 같은 것일 수 있다. 뇌를 관찰할 때도 표면 뒤의 정신세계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그 뒤에 마음이 있다는 건 안다. 원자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에딩턴의 논리는 이겁니다. 우리 마음의 통일성이 환상이 아니라면 세계 전체에도 그에 상응하는 통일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 우주가 연결되지 않은 물질 조각들의 무작위 집합이라면 우리 사고의 통일성은 환상일 거예요. 하지만 우주가 일관된 전체라면 우리 마음의 존재는 우주의 배경이 정신적임을 시사한다는 거죠. 에딩턴은 이런 과감한 결론을 내렸어요. 결론을 거칠게 말하자면 세상의 물질은 정신 물질이다. 물론 정신이라는 말이 정확히 정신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물질이라는 말이 물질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우리가 이 개념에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표현이다. 에딩턴 자신도 이게 당시 물리학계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주장이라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그는 문제가 자신의 주장이 아니라 물리학의 한계에 있다고 봤죠. 정말 신기한 발견이 하나 더 있습니다. 분자들이 마치 내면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거예요. 뇌과학자 게럴드 휘턴은 내면의 이미지를 생명체의 눈에 보이는 표면 뒤에 숨겨져 있는 모든 것으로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들의 행동을 조종한다고 했죠. 화학에서 분자는 그 가상 상태 중 하나의 파동 형태, 즉 내면 이미지에 의해 허용되지 않는 어떤 일도 하지 않아요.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의 내면 이미지에 의해 허용되지 않는 어떤 일도 하지 않죠. 심리학은 마음의 물리학이고 양자 물리학은 우주의 심리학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생물의 진화도 완전히 다르게 보이죠. 기존에는 생물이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이라고 봤죠. 하지만 새로운 관점에서는 정신이 우주적 잠재력 속에 점점 더 복잡한 형태들, 즉 원형들에 적응하는 과정입니다. 우리 마음속의 형태와 바깥 세상의 구조가 모두 같은 우주적 근원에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융이 발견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개별화 과정인 겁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개별화라는 용어를 사람이 심리적인 개체, 즉 분리되고 나눌 수 없는 통일체 또는 전체가 되는 과정을 나타내는 데 사용합니다. 왜 우리는 전체성을 찾고 싶어 할까요? 만약 세상이 정말 분리된 물질 조각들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이런 욕구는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양자세계는 우리에게 물리적 기반을 제공합니다. 우주가 본질적으로 분리할 수 없는 하나의 전체라면 우리가 전체성을 추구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조셉 캠벨은 이를 영웅의 은유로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인생의 시기에는 자아가 무의식으로부터 분리됩니다. 그 다음 시기에는 온갖 시련과 도전에 맞서야 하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다시 원초적 완전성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갈망이 깨어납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연구의 주된 관심사는 신경증 치료가 아니라 오히려 신비로운 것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사실 신비로운 것에 접근하는 것이 진정한 치료법이며 신비로운 경험에 도달하는 순간 병리의 저주에서 해방됩니다. 신비로운 것이라고 하니까 뭔가 종교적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융이 말하는 건 우주 질서의 근간을 이루는 그 무언가입니다. 양자 물리학이 발견한 바로 그 신비로운 현실이라 볼 수 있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게 왜 중요한 것일까요? 융과 양자 물리학이 우리에게 보여준 세계는 단순히 흥미로운 이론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공해요. 전체론적 우주는 필연적으로 신비로운 체계예요. 모든 사물과 사람이 비경험적 세계관 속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과학 이론은 필연적으로 신비로운 이론입니다. 하지만 이건 과거의 신비주의와는 다릅니다. 현대의 신비주의는 더 이상 막연한 신앙이 아닙니다. 수학적 언어로 표현되고 실험적 방법으로 다루어지며 결국 실용적인 응용으로 이어집니다. 그 결과는 분명합니다. 우리의 삶의 방식이 실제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어떤 진리들은 너무나 근본적이어서 수천 년 동안 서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 반복해서 나타나 왔습니다. 인도에서는 그것을 사나타나 다르마, 곧 영원한 법칙이라 불렀고 서양에서는 영원한 철학이라 이름 붙였습니다. 이는 진리가 시간과 공간을 넘어 언제나 같은 근원에서 흘러나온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는 칠백 년 전 눈에 보이지 않는 가능성을 잠재적 현존으로 설명했습니다. 그의 신학적 언어와 현대 양자화학에서 말하는 가상 상태는 직접적으로 연결된 것은 아니지만 놀랍게도 비슷한 울림을 줍니다. 시대를 넘어 반복되는 이러한 개념의 등장 자체가 진리의 깊은 반향을 보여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융과 양자 물리학이 발견한 것들도 고대의 지혜와 본질적으로 같지만 현대적으로 진화한 형태입니다. 안타깝게도 인류의 역사 속에서 새로운 세계관은 언제나 두려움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이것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는 식의 위협은 사람들을 묶어두는 가장 강력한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융과 양자 물리학이 제시하는 세계관은 달랐습니다. 이건 위협이 아니라 축복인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신비로운 우주의 일부인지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모든 걸 알았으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융은 우리의 우주적 과업은 창조주를 섬겨야 하는 노예의 과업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주적 영의 노예가 아니라 오히려 노력한다면 바로 그 우주적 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양자물리학은 우리 본성의 의미와 목적이 단순한 물질 세계에 있지 않고 현실의 신비로운 영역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과제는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잠재력을 열어 젖히는 일. 우리 안에 숨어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실현하는 것입니다. 둘째, 무지에서 벗어나는 일. 모든 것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막, 무지의 어둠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셋째, 전체성을 추구하는 일. 분리된 자아의 울타리를 넘어 우주적 전체와 하나 되는 것입니다. 아트만이라 불리는 전체를 찾는 것은 잃어버린 목걸이를 목에서 다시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늘 우리와 함께 있었고 실제로 손에 잡힐 만큼 가까웠으나 무지 속에서 간과되어 왔던 것입니다. 우리가 찾고 있는 전체성, 의미, 목적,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이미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단지 그걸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이죠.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역은 단순히 이상적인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 세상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 영역과 소통할 때 우리의 유한한 인격에 실제로 작용이 일어난다.
우리는 새로운 인간으로 변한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보이지 않는 신비로운 현실을 인정하고 그와 연결될 때 우리는 실제로 변화하죠. 우리는 정말 놀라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과학 자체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주적 의식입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실에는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차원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주의 마음과 하나입니다. 결국 우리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첫째, 과거의 세계관에 머물며 분리된 존재로 차갑고 무의미한 우주에서 살아가는 것. 둘째, 새로운 세계관을 받아들이며 연결되고 의미 있고 신비로운 우주의 일부로 살아가는 것. 융은 우리 존재의 초월적 측면을 부정하는 것은 신체적 건강과 영적 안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의 우주적 본성을 인정하고 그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치유와 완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연히 이 우주에 던져진 고립된 존재가 아닙니다. 우주 자체가 자신을 알아가는 방식 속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식은 우주의 의식이고 우리의 생각은 우주의 생각이며 우리의 꿈과 희망과 사랑은 우주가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달라지며 무엇보다 스스로를 바라보는 눈이 변할 것입니다. 우리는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그 신비로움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이자 잠재력입니다. 오늘도 그리고 다가올 모든 날도 이 진실과 함께 살아가길 바랍니다.